네, 아이에스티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우리 아이에스티이 최근에 정말로 성장세 그리고 주가 상승이 정말 크게 나와주고 있었죠. 바로 이 구간이죠. 거래량을 동반해서 지난주 목요일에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주고 나와주었는데요. 비록 이전에 있던 매물대 전고점 라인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현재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현재 우리 아이에스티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에이치비엠 반도체 장비를 지속적으로 수주하면서 하반기 성장 기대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또한 반도체 장비 기술에서 얻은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수소 에너지 사업까지 지금 참여를 하겠다고 선포한, 선포를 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죠? 우리 아이에스티이 같은 경우 탄소중립 산업시술 설비에 낙찰을 했죠. 지난 팔월에 말이죠. 그러면서 쌍용 씨엔이가 만드는 발주한 지금 산소부하 설비 구축 사업에서 지금 수소 에너지 관련 기반으로 지금 시공업체로 구축공사 업체로 낙찰까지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우리 아이에스티이 같은 경우 하반기 실적 개선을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수소 에너지 산업에서 얻는 그런 또 다른 외형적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충분히 더 우상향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나왔던 상승이 여기 보이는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봐도 충분히 앞으로 눌렸다가 더 한번 이전 고점을 뚫어내면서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있는 차트가 완성이 되었다고 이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았나요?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차트를 잠깐 살펴보자면 지금 현재 구간이 주봉상으로 봤을 때 바로 이 구간인데, 지금 이전에 한번 지금 상승을 했다나 했으나 다시 한번 저점을 한번 낮추고 비로소 다시 한번 상승이 지금 이뤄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진짜 상승은 이제 막 시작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죠. 지금 지난 칠월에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하려고 했으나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한 번 더 저점을 놨었지만 지금 일봉상에서 봤을 때 다시 한번 거래량들이 지금, 지금 들어오면서 이 저점을 낮췄지만 개미털기가 들어온 모습이고, 이제는 정말로 진짜 상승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다. 여기 지금 투트랙 전략으로 수소 에너지에도 정부 정책으로 지금 수소 친환경 에너지 산업인 수소 에너지 산업에도 지금 우리 아이에스티이 같은 경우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 입장인 만큼 실적 개선 플러스 외형 성장의 담보가 될 수 있으므로 충분히 주가의 성장은 담보할 수 있다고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서도 실적 개선이 나와줄 수 있고, 실적 개선이 나온다면 당연히 주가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 그리고 차트적으로 봐도 이미 한 번의 개미털기를 통해서 저점을 한번 낮춘 상태에서 나온 이런 상승은 진짜 상승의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이런 구간 여러분들 우리 아이에스티이 주가 상승 여력이 정말 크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정말로 크게 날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에스티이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주봉 그리고 일봉상에서 보이는 이런 큰 관점 비해서 정말 자세한 타점 같은 경우 분봉상에서 지금 삼십 분봉, 육십 분봉인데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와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그러면 이런 매물대 한 번 더 저점을 찍거나 이런 매물대까지 충분히 내려와 준다면 우리 한번 매수를 받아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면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서 정말 정밀한 타점 같은 경우 분봉까지 내려가서 잡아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 호가라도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으로서 타점으로 다시 한번 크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우리 아이에스티이 타점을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참여한다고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딱 구독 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구독자 한정 보너스 선물을 준비해봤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어떤 보너스 선물이냐면 급등 임박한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인데, 여러분들이 하루에 짧게는 오 퍼센트, 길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매일같이 수익을 취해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시드를 기-, 키울 수 있는 그런 단타 종목들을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네, 많은 신청하셔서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봤으니까 타점 받아보시면서 단타로도 수익을 챙겨가시고, 우리 아이에스티이 스윙으로 정말 길게 한번 끌고 와서 수익 최소한 오십 퍼센트, 길게는 뭐 백 퍼센트 이상 한번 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드린 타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그렇죠. 가장 정확하게 정확한 타점에서 기준점을 가지고, 그리고 그 기준점에서 딱 이탈이 되면 바로 손절이 나가야 되고, 이탈되지 않은 상태에서 정확한 타점에 강력하게 매수를 해서 가장 중요한 게 수익률을 잘 내야겠죠. 제가 타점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서 타점 최선생이라고 불리웠는데, 지금 제가 드리는 타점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수익 많이 올리고 있다면서 감사하다면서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으신데, 그런 타점들이 어떤 타점인지 한번 여러분들도 받아보셔야겠죠. 네, 그리고 한번 제가 드렸던 타점들 한번 살펴보면서 아, 타점 최선생이 정말로 타점을 잘 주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갈게요. 그리고 보너스 선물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타점을 잡았던 예시 첫 번째 지금 종목으로 하이드리튬 가져왔습니다. 하이드리튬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 처음 말씀드렸냐, 팔월 팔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음 주에 숨도 안 쉬고 날아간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 팔월 팔일자 금요일 날짜입니다. 볼게요.
계속 촬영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상승폭이 정말 시원하게 나왔고 지금 계속 저점을 올리면서 계속 박스권 형태로 만들어내고 있죠. 그런데 왜 지금 저점을 올리는 게 중요하냐? 한번 올린 다음에서 안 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죠? 분봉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분봉상에서 봤으면 지금, 지금 삼각수렴이 나타나고 있죠. 보시면 이 구간에서 저점과 저점 그리고 저점을 이었을 때 이 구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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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삼각수렴 만들고 있어요. 큰 파동을 한번 만든 다음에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크게 가려고 하고 있다. 그렇죠? 눈에 완벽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삼각수렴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더 크게 갈 자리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서 실제로 보여주시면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매집봉이 한번 나왔어요. 만약에 내려갈 차트였으면 이런 매집봉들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여기 매집, 여기 매물대 있었죠. 한번 딱 쓸지 않아요. 여기 매물대 한번 쓸고 다시 한번 추세선 retest. 맞죠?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다시 말하자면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정말로 크게 올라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정말 선수들은 이 차트 보면서 딱 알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영상을 촬영해 드렸죠. 팔월 팔일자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종가 마감에서 추세선 retest가 나왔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수선입니다. 세력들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런 매집봉을 지금 내려갈 차트라면 절대 만들 수 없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심지어 매집봉을 띄우고 세력의 매수 지표까지 떴으니까 내려왔을 때 종가 마감했을 때 추세선도 retest가 딱 맞았으니까 저는 확신 있게 지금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서 말씀드렸죠. 이거 크게 갈 차트다. 상승 삼각 수렴으로 지금 패턴도 완벽하게 컨펌이 확인이 됐고 더 크게 올라갈 차트라고 설명드리면서 지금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상승이 월요일, 화요일 이틀에 걸쳐서 바로 상승이 시원하게 나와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라인이 어, 무슨 라인이죠? 바로 세력의 매도 라인입니다. 보시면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충분히 제가 촬영한 영상인 지점부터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고가까지. 고가까지 무려 오십팔 퍼센트 상승을 이 거래일 만에 나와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하면 충분히 세력이 매 들어온 거를 확인해서 이 정도의 수익률, 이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었다. 물론 이 상황에서 저는 이 파동에 대한 지금 패턴까지 모두 확인하고 상승 수렴을 확인한 상태에서 지금 세력의 지표까지 확인한 상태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정확도가 엄청 높았죠. 바로 이 거래일 만에 바로 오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이렇게 쉽게 가져갔어요. 네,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우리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 보셔야겠죠. 이런 세력이 들어온 자리에서 같이 매수해서 세력이 빠져나가는 자리에 같이 매도를 하면 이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상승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참여한다고요? 첫 번째로 구독, 좋아요 첫 누르시면 준비가 완료됩니다. 그러고 나서 상단에 보이죠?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제 개인 번호인데 타점 최선생을 여러분들 저장해 주시고요. 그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언제 문자 알람을 드리죠? 바로 이렇게 세력의 매수 지표가 떴을 때 그런 종목들을 지금 급등이 나오기 전에, 활용하기 전에 지금 발송을 해드려요. 그리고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디서 빠져나가는 그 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반드시 이런 구독자 이벤트 신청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왜 구독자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냐면 지금 일단 그걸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구독자를 지금 계속 모아서 최소 십만 명 이상 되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구독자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했을 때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자리에서 세력과 함께 같이 매수해서 여기 빠져나가는 자리에서 같이 매도해서 이런 급등을 정말 타점을 정말 잘 잡는 게 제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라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타점들은 사실 어, 실시간으로 이런 차트의 움직임, 차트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집봉, 그리고 지표까지 모두 확인해서 나가니까 상당한 정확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시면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도 세력의 매도 타점으로 정확하게 나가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차트로 설명 중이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 지금 준비해봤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두 종목 있는데 보시면 첫 번째 종목은 지금 보시는 이게 하락 추세선 지금 돌파를 이제 곧 앞둔 그런 종목이에요. 이제 정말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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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보시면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미 한번 매집봉을 한번 띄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 하방에서 이제 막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바로 두 번째 종목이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 이미 지금 이평선들을 정배열로 돌려냈지만 자세히 보시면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상승 여력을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종목이죠. 또한 이 종목 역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명백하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히든 종목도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좋아요. 지금 타점 잘 살펴보고 왔나요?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 아이에스티이 같은 경우 자세히 보시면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상장한 이후에 계속 뺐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야 한번 개미털기가 나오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세력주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세력들이 이탈되지 않았고, 그리고 중요한 재료인 호재가 있는지 여부. 우리 아이에스티이 실제로 반도체 장비 지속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지금 협력사죠. 에이치비엠의, 에이치비엠 메모리에 지금 반도체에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반도체 장비를 지금 반도체 지금 클린 장비죠. 클린 장비 에이치비엠의 그 중요 부품을 클린할 수 있는, 청소할 수 있는 장비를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실제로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요 협력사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 플러스 그리고 수소 에너지까지 외형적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지금 업체이다 보니까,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력들이 들어와서 계속 매집을 하면서 지금 주가는 매집 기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봉상에 봤을 때 이렇게 긴 기간 동안에 매집이 일어났다. 박스권으로. 그러면서 이제 막 상승이 시작되는 구간이니까 상승 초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우리 아이에스티이 앞으로 정말 크게 날아갈 거다. 이제 저점은 이미 나왔고 이제 상방으로 올라갈 텐데, 일봉 주봉상에서 보이는 타점을 분봉상까지 갖고 와서 정말로 자세하게 이런 매물대 라인, 그 하방 매물대 라인 분할로 접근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한번 매수 매도 타점 한번 잡아보자고 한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괜찮았나요? 그러면 지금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아직도 안 눌러주시면 구독하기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그렇다면 제가 지금 눌림목 구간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참여하시는 방법은 잘 아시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목표가를 어디로 바라봐야 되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이제 일단은 주봉으로 보여드릴게요. 타점은 주봉으로 봐야 되니까 여기 매물대 하단이죠. 전고점 라인대. 그러면 일 차적인 목표가는 만 사천 원대죠. 현재 구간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데, 물론 눌림목 구간에서 타면 최소 오십 퍼센트 수익은 바로 챙겨갈 수 있는 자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차, 일 차만 일단 알려드리고 단기적인 목표가고, 지금 중장기 목표가는 더 상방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이, 삼 차 목표가는 분할 매도할 수 있는 타점들 또한 여러분들 어디서 매도할 수 있는지 지금 타점 또 지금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의 현재 구간에서 이미 일 차 상승이 나왔고 지금 조정 구간에 해당돼서 다음 상승 때는 최소한 일 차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고 이 차, 삼 차로 나눠서 매도하는 건 그 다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면서 지금 위험을 줄이고, 그쵸? 위험을 줄여나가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챙겨갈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고 하려고 합니다. 괜찮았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정말 아직도 안 눌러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정말 나는 타점 한번, 그래 좋아, 정말 요즘에 반도체 기업들 정말 잘 가는데 나도 한번 이런 불장에서 반도체 기업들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이에스티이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지 마시고요. 아이에스티이 한번 지금 상승이 시작되면 바로 그냥 크게 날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목해 주면서 제가 드리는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어떻게 참여한다고요? 네, 그렇죠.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이렇게 지금 타점 보신, 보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나가고 보너스로 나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아이에스티이 정말로 주가 우상향할 수 있는 타점으로서 아직도 지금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제 그 다음 상승이 나올 땐 정말 빠르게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 아이에스티이 종목 준비해 봤고요. 정말로 시원시원하게 크게 올라갈 거니까 지금 반도체 장비 에스케이 하이닉스 협력사로서 반도체 장비를 정말 많이 수주하면서 실적이 잘 나가고 있고, 수소 에너지로 지금 수소 에너지 투트랙 전략으로 외형 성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도모하고 있는 우리 아이에스티이 정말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